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주의 오행 중에 수가 많은 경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뭐 사주 공부하신 분도 계시고 사주를 잘 몰라도 오행이 무엇인지 대충 아시는 분이 많은데, 오행은 말 그대로 다섯 가지 목화토금수가 있죠. 근데 이제 사주팔자 여덟 글자 중에서 이 수가 많은 경우 어떠한 특징들이 있는지, 또 수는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한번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수가 많다고 했을 때 내가 태어난 날의 기운이 수이면서 수가 많은 경우가 있고, 어, 나의 기운은 뭐 화나 토나 아니면 금인데 주변에 수가 많은 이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두 가지 경우를 한번 알아보고요. 앞으로는 이제 제가 뭐 풍수하고 같이 이렇게 올리고 여러 가지를 올리고 있는데, 이제 오래간만에 사주를 좀 더 깊이 있게 사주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 그러한 영상들을 하나하나씩 해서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는 지혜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수가 사주에 잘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머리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융통성이 있으며 항상 뭔가 생각을 하고 꿍꿍이가 많은 편입니다. 또 수는 특징적으로 보면 뜨겁고 뭐 저기 하면 이제 기체로 변하게 되고, 또 차갑고 냉해지면 고체 얼음으로 변하게 되죠. 그리고 평상시에는 액체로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기체, 고체, 액체 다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수는, 수는 이 음의 기운을 대표하는 오행입니다. 그래서 사주에 수가 너무 많다 그러면 사람들이 좀 대체로 냉정하고 차가운 면이 있고요. 그리고 또 수 자체는 냉정함을 나타내다 보니까 이성적인 생각, 생각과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어, 사람들한테 아, 저 사람은 좀 정이 없고 냉정해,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사주 자체가 오십일만 팔천사백 가지로 해서 진짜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 뭐 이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하면 전체적인 사주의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 또 예를 들어서 수가 많으면 수를 억제할 수 있는 다른 오행은 무엇이 있는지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데, 오늘은 좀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여덟 글자 중에서 한 다섯 글자 내지 여섯 글자처럼 이 수기가 한쪽으로 너무 많아서 치우쳐져 있을 때 어떤 뭐 작용을 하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 거니까, 혹시 자기 사주에 수가 좀 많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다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이제 이거하고 좀 비슷하다고 하면 전체적인 큰 틀에서는 비슷한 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큰 틀에서 일단 보시되 어, 여기에서는 자기가 태어난 날에 일간이 수의 날에 태어나신 분, 그런데 지금 보면 태어난 달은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붉은색은 이제 화의 기운입니다. 수의 기운, 기운은 좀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수는 천간은 임수와 계수가 있고 지지에는 해수와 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자기가 뭔가 좀 사주를 알고 싶은데 자세히 모르겠다. 그럼 만세력을 보면 이렇게 자기가 태어난 날의 일간이 임수나 계수이고 또 이렇게 검은색으로 해서 이렇게 수의 기운이 많은 사람들은 수가 일단 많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지금 사주에 보면 수가 지금 다섯 개가 있죠. 병오월, 병오월은 화의 기운인데 제가 이 띠는 뺐습니다. 임만, 연 위에 임만 써 있고 밑에는 안 썼는데 어, 이것은 혹시 이 사주를 갖고 계신 분이 우연찮게 정말 본다고 하면 아, 내 사주가 정말 안 좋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띠는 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임으로 됐다고 하면 이제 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임인생도 있을 것이고 임진생도 있을 것이고 뭐 임오생도 있을 것이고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그건 뺐다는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 사람은 병오월 계해일 임자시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태어난 날의 기운은 수의 기운, 계수의 기운인데 태어난 날도 해수, 그리고 태어난 시간도 밤에 태어났어요. 물론 이제 여름에 태어나다 보니까 그나마 약간 다행일 수가 있습니다. 음양오행의 측면으로 봤을 때. 하지만 지금 이 병화 같은 경우는 어, 연주 보면 천간에 임수가 있는데 임수와 부딪혀서 결국 병화의 기운이 좀 깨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간을 보면 임자시이기 때문에 역시 시간하고도 부딪히게 되고요. 또 시지의 자하고 오는 또 좌우 충사를 맞게 돼서 결국은 여기서는 수기가 굉장히 강합니다. 수기가 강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따지면 이 사람은 나의 기운이 강하다는 거죠. 결국은 이제 비견겁재가 많은데 물론 이제 이게 오월이기 때문에 여름이 가장 왕성한 달이기 때문에 완전하게 극단적으로 나쁘고 문제가 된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띠가 뭐 호랑이 띠다 그러면 인오 합 화 해가지고 또 호랑이 띠 같은 경우는 역시 목이 화를 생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괜찮은데, 이제 문제는 사주의 기운의 문제도 약간은 있지만 여기 아래 보면 지지가 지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대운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임오생이고 남자다, 아니 임오월생이면 어, 천간이 지금 임이기 때문에 띠로 봤을 때 이게 이제 순행을 하게 되는데, 순행 역행은 뭐 여러분 잘 모르셔도 돼요. 이분은 어쨌든 대운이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신해, 임자, 계축으로 흘러요. 남자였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여성이면 반대로 가기 때문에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대운이. 하지만 이분의 나이가 보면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삼십이 경술대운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십이 보면 신해대운, 오십이 임자대운, 육십이 계축대운이면 일단 사십이의 신은 하늘의 월간과의 이 병이 합수가 돼서 병신 합수에서 병화의 기운이 사라지게 됩니다. 병화는 하늘에 떠있는 태양과 같은 기운인데, 사실 이렇게 되면 이 신하고 병이 합이 되면서 이 천간의 월간이죠. 월간이 사실은 기운을 다 제대로 세상을 비춰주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병신 합수의 기운으로 변하는데, 이때는 어, 주변에 수기가 많기 때문에 병화는 수기로 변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양간 같은 경우는 합운대대 잘 합이 화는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경우 같은 경우는 합도 되면서 기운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지지가 신의 대운이니까 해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때 어떤 문제가 발생되느냐, 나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화는 어, 재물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계수 입장에서는 지금 정재와 편재인데 결국 군비쟁재가 일어나면서 어, 이 재라는 것은 남자 입장에서는 부인이잖아요. 이거 지금 남자 사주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되면 이제 부인이 문제가 생기고 이혼이 된다든지 아니면 부인이 건강이 나빠진다든지 해서 가정에 풍파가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건 내가 수의 기운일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경우 이런 대운이 들어오는데, 그러면 신의 대운도 문제지만 임자 대운도 역시 문제입니다. 가장 강력한 수기가 일어나면서 이 병화는 병임 충도되고 지지는 좌우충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결국 가정 풍파, 이 임자대운을 넘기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혼은 거의 뭐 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된다고 보고, 잘못하면 이혼이 안 되면 부인이 몸이 나빠지고 건강이 나빠지고 부인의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또한 어, 군비쟁재, 재물쟁투가 일어나기 때문에 형제들 간의 집안 싸움, 재물 싸움, 그래서 형제 사이도 멀어질 수가 있고요. 또 병오는 사실 육친으로 보면 배우자지만 부모의 자리예요. 그래서 부모의 자리에 특히 어머니, 아버지, 또 편재, 오화는 편재이기 때문에 결국 임자대운의 아버지까지 뭐 돌아가신다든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사십이 대운, 오십이 대운을 굉장히 가정적으로 풍파가 일어나고 안 좋고, 뭐 사업을 하면 사업 실패, 그리고 잘못하면 그로 인해서 뭐 관재 송사 이런 것까지 모든 부분이 문제가 생기고 사기에 연루가 될 수도 있고요. 어쨌든 굉장히 안 좋은 기운이 있다. 그래서 혹시 이런 사주를 갖고 계신 분이, 물론 띠는 말씀 안 드렸기 때문에 띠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 있어요. 호랑이 띠면 달라질 수도 있고 뭐 그런 말씀 드렸었죠. 하지만 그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쨌든 좀 어렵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는 그런 사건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럼 백 퍼센트 그렇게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신다고 하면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음, 일단 이제 부인의 기운이 뭐 달라질 수 있고 궁합적으로 서로 살펴봐야 되고, 또한 좋은 집, 풍수적인 기운, 명당터에 있으면 또 달라질 수가 있고요. 어, 또한 뭐 이름이라든지 관상, 또 부모의 환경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 큰 틀에서 보면 이런 사주를 갖고 태어났다, 또 이런 대운으로 흘러간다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사건, 풍파, 가정 풍파, 집안, 또 경제적인 문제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또 건강상으로는 심장질환, 심혈관 계통 뭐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콩팥, 신장, 또 과부하가 걸려서 콩팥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위장, 뭐 여러 가지 건강상에도 문제가 복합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다양하게 일어날 수 있는 소지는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름이라든지 관상이라든지 풍수적인 기운, 또 배우자의 궁합적인 관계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태어난 날이 정화, 화의 날에 태어났는데 지금 보면 계유월, 정해일, 경자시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화기인데 역시 수가 많고 또 금도 있는데, 금은 금생수, 수해서 수는 다시 나를 들이치기 때문에 아까하고는 조금 다른 패턴입니다. 아까는 내가 수인데 화가 있어서 문제가 된 경우고요.
지금은 내가 화인데 정화인데 수가 많고 금이 많아. 이렇게 되면 역시 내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 관재 송사가 일어날 수가 있고요. 또 건강적으로 심혈관 계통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그러면 이런 걸 좀 피해가는 경우가 어떻게 되느냐. 물론 이제 태어난 띠가 어떻게 되느냐 약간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이런 사람은 이제 사주 이제 종사주라 그래서 종해야 되는데, 차라리 이런 사주다 그러면 국가기관, 행정기관 그런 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좀 그쪽에서 어느 정도 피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종사주, 종살격 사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아니면 뭐 의사가 된다든지 종교가가 된다든지 뭐 그렇게 하고 이제 남들 도와주는 사회봉사, 어쨌든 내 개인적인 뭐 사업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무조건 건강을 지켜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어 일단은 대운이 그나마 여기는 목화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대운의 운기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지만 어쨌든 여기 수대운인 해자, 지지의 을해, 병자의 해자, 그리고 사십이, 오십이에 임인, 계묘했을 때 이럴 때는 조금 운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대운을 십 년 동안 볼 수는 있지만 일단 오 년 단위로 나눠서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천간은 일단 가정 내 일이라든지 정신적인 부분, 또 부부관계 이런 걸 나타내고, 지지 같은 경우는 실질적인 일이라든지 어떤 사건, 뭐 실질적으로 벌어지는 일, 형이하학적인 일, 이런 일인데, 어, 지지는 해자축, 이제 축도 조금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해자축일 때 하고 천간은 인계, 이렇게 해서 수기가 올 때 좀 안 좋아진다. 여기서는 보면 금은 다행히 없어요. 금수가 같이 오면 훨씬 더 문제가 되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앞서는 내 사주가 수의 기운인데 수가 내 편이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였고, 지금은 이제 화의 기운인데 나는 화인데 주변에 금수가 많아서 문제가 됐을 때, 그래서 특히 이런 경우는 심혈관 계통, 심장질환 이런 건강적인 그런 부분, 또 정신적인 정서적인 부분, 또 우울증, 우울증이라는 게 이제 뭐 사람 일종의 정신병적 그런 기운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굉장히 소극적이고 우울하고 성격적으로도 소심하고 그런 경우도 많고요. 어쨌든 앞에 있는 사주하고 반대이지만 이 사주도 그닥 그렇게 좋지는 않다. 그랬을 때 이 수가 이렇게 많았을 때는 결국은 화기를 꺼트리고, 또 토라고 하더라도 토는 수다 토류라 해서 이제 뚝이 무너진 것처럼 비가 엄청나게 오면 뭐 산사태가 일어나는 그런 형상입니다.
그래서 특히 화나 토의 기운이 있을 때 어, 이 수가 많으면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내용이 좀 길기는 했지만 혹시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천천히 보시면서 제가 여기 지금 보면서 말씀드리는 건데, 일단 판서를 해서 칠판에 쓰면 또 잘 안 보인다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어, 가급적이면 제가 좀 이렇게 텍스트 파일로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잘 보일 수 있게끔 하는 건데, 앞으로 하나하나 좀 깊이 있게 이제 다른 사주 여러 사례를 들어가면서 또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공부가 지금 이제 하고 있고 공부에 관심 있는 분들이 보셨을 때는 아, 충분히 이럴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혹시 사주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은 아, 내가 불로 태어났을 때, 내가 수로 태어났는데 수가 많을 때는 이런 문제가 있구나, 요 정도만 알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약간 어려운 내용일 수 있는데 지금까지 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부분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수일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약간 뭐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간상 전체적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하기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 그런 점 양해해 주시고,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한 해 이십삼 년은 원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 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기가 태어난 날의 생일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 자세한 것을 알고 싶다 그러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